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지금 계속 예배에 관한 부분을 나누고 있는 가운데 예배의 정의에 대해서 이미 우리는 네 시간 이상을 통해서 나눠보았고, 그리고 예배 요소 가운데 기도라는 요소에 대해서도 여섯 번째 시간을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기도는 특별히 기도 가운데 회개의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 강조, 강조했고, 그 회개 기도 가운데 내가 범한 우상 숭배의 죄도 물론이지만 조상들이 범한 우상 숭배의 죄에 대해서 회개될 부분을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느헤미야도 느헤미야 구 장 이 절 말씀에 자기의 죄와 열조들이 범한 우상 숭배죄를 자백했다라고 표현을 통해서 우리는 철저히 우상 숭배의 죄, 왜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는 죄이기 때문입니다. 회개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오늘은 여러 가지 많은 기도의 모습 가운데 회개를 위한 기도를 드리던, 여러 가지 또 많은 역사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 속에 기도를 드리던, 오늘은 부르짖음에 관한 기도의 내용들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자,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부르짖음이란 단어, 또는 소리 지르다는 단어, 또는 외치다는 단어, 또는 기도하다는 단어, 이런 단어들이 우리말로는 이렇게 됐지만 원어를 통해서 보면 히브리어의 두 개의 단어로 나누어져 있고, 특별히 또한 신약 성경에서는 헬라의 단어가 두 개로 나누어져 있음을 봅니다. 오늘 그 부르짖음의 영적 의미를 살피며 은혜를 나눌 때 첫 번째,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 말씀에 한 억울한 사람이 자기의 억울함을 계속 밤낮으로 아뢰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주님이 그 원한을 갚아주지 않겠느냐, 오래 참겠냐 말하면서 밤낮 부르짖는다 할 때 그 부르짖음이 원어로 보아오라는 헬라 원어로 있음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보아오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 이 보아오는 보에라고 하는 역시 헬라어의 단어에서 나왔는데, 이 보에라는 원어는 우는 소리, 울음소리라는 눈물, 울음, 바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바로 그 모습을 보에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야고복음, 야고보서 오 장 사 절의 말씀에 추수를 한 사람이 삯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 주인에게 내 삯을 달라고 하며 우는 소리로 요청할 때 그 울다라는 우는 소리가 보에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바로 이곳에서 파생되어진 단어가 바로 보아오라는 바로 이 기도의 모습인데, 이 기도가 부르짖음 또는 눈물에 의해서 흐느껴 우는 그런 간절함이 포함된 기도의 모습을 말할 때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눈물로 기도한다는 대표적인 인물이 히스기야 왕이죠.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행한 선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 선한 일은 우상을 타파하는 일이었죠. 그러나 원치 아니하게 질병이 들려서 죽어야 하는 끔찍한 순간이 왔을 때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 말씀에 주께 기도드릴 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그리고 내가 눈물을 보았다고 말씀하며 그의 생명이 십오 년이나 연장되는 축복을 보는데, 바로 그 모습에서 눈물이라는 간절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바로 이 눈물을 보였을 때 분명히 흐느껴 울었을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보애라는 모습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말함에 있어서 시편 기자 시편 삼십구 편 십이 절의 말씀에 눈물 흘릴 때 잠잠하지 마옵소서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 눈물 흘릴 때라고 하는 부분에 원어로 말씀할 때 어떻게 표현되는가? 현대어 성경은 내가 울부짖을 때라고 말하며 눈물 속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울부짖음의 모습, 바로 이 모습이 보아오라는 뜻이요 보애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맞아요. 이 보애라는 원어를 통해서 보아오라는 원어가 나왔기에, 아, 보아오라는 부르짖음은 어떤 것을 우리가 충분히 인식할 수 있으니 그 슬픔과 아픔과 고통 속에서 주님 앞에 부르짖는 간절한 부르짖음이 보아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보아오라는 이 원어가 갖는 또 다른 의미는 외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삼 장 삼 절의 말씀에 이사야 선지자의 말이 응하였다고 말하며 세례 요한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다 라고 할 때 그 외치는 자라는 그 원어가 보아오라는 또한 원어입니다. 아, 그러니 보아오라 했을 때 이 세례 요한의 외침은 그냥 단순히 소리만 높였다가 아니라 정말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눈물 흘리듯이 마음속에 정말 간절함으로 부르짖어 회개의 복음을 외쳤을 때 바로 이 외침이 보아라는 원어가 가지고 있다는 의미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을 때 이 눈물 흘림 속에서 시편 육 편 육 절의 말씀에 너의 눈물로 너의 그 침상을 적셔라라고 성경은 말해요. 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의 눈물로 침상을 적시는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 그래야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의 말씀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릴 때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고 했으니, 우리의 귀한 이 보아오의 기도는 아, 끊임없는 눈물 속에서 주께 부르짖고 간구했을 때 주님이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보아라는 단어 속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단어가 구약 성경에서는 어떻게 불려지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로 마태복음 삼 장 삼 절에 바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의 그 세례 요한의 모습이 어디에 기록되는 거냐? 이미 이사야 사십 장 삼 절 말씀에 기록되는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의 말씀에 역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라고 말할 때 그 외치는 자, 마태복음과 똑같았을 때 마태복음에서는 보아오로 기록되어 있다면 바로 구약 성경인 이사야 사십 장 삼 절 말씀에서는 카라라는 원어로 되어졌다는 사실이죠. 이를 통하여 헬라어 보아오나 구약 성경에 기록된 히브리어 카라는 같은 의미를 가진 기도의 내용이요, 기도의 요소요, 기도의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카라는 크게 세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 선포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선포의 모습은 결국 무엇이냐 그랬을 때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의 말씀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했을 때 바로 이 절 삼 절의 말씀, 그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바로 보아오라는 원어가 핵심이 뭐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는 거룩한 외침을 말해요. 이 회개하라 라고는 이 내용은 거룩한 선포입니다. 영적인 거룩한 선포예요. 바로 세례 요한은 눈물 속에 간절히 기도했던 모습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또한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요나서죠. 그래서 요나서 삼 장 이 절 말씀에도 성령께서 친히 하시는 말씀 가운데서 바로 니느웨로 가서 선포하라 그랬을 때 그 선포하라가 카라예요. 뭐를 선포하는 겁니까? 회개를 외치라는 거죠. 그 거룩한 선포의 모습이 바로 있으니 이런 선포를 통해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느냐? 니느웨 왕 역시 요나서 삼 장 오 절 말씀에 금식을 선포했다고 할 때 그 선포가 역시 카라예요. 자, 회개하라는 거룩한 선포를 듣고 회개를 들어가기 위해서 회개 첫 번째가 바로 금식이었으니 니느웨 왕은 백성들에게 회개를 선포한 거예요. 즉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이게 바로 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땠는가? 역시 요나서 삼 장 팔 절 말씀을 통해서 보니 힘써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표현을 통해서 왕은 왕대로 회개 속에서 금식을 선포했고 백성은 백성대로 금식을 선포하는 그 왕의 명령을 듣고 철저히 주님 앞에 무릎 꿇어 부르짖었으니 바로 이 부르짖음이 카라라는 원어라는 사실이에요. 바로 이런 모습을 통해서 아, 이 보아오, 이 카라는 의미는 눈물 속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호소하며 영적인 외침, 회개의 복음을 전하고 그 회개의 복음을 전했을 때 백성들의 반응은 부르짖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가운데 두 번째의 모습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라 말씀 때 그 부르짖자가 카라입니다. 결국 부르짖음은 어떤 부르짖음입니까? 눈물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회개하는 심령으로 정말 부르짖어야 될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부르짖음은 결국 뭐냐? 절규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정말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목마른 이 삼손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물을 구할 때 똑같은 기도를 드렸어요. 그래서 사사기 십오 장 십팔 절 말씀에 그 삼손이 정말 정말 간절한 가운데 드려진 그 기도, 목마름 속에서 물을 갈급해하는 그 부르짖음에, 그 부르짖음이 있을 때 그 부르짖음으로 카라라는 똑같은 원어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맞습니다. 우리는 이런 자세로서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서 보아오라는 기도요, 카라라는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의미는 뭐냐? 부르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요엘서 이 장 삼십이 절의 말씀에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 그럴 때 그 부름, 무엇을 부르냐? 여호와 이름을 불러요. 그럼 그 여호와 이름을 부른다는 것이 단순히 그냥 예수 여호와라고 부른다고 구원이 아니란 거죠. 그만큼 간절함으로 나는 이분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그런 고백 속에서 그런 간절함이 내포된 예수의 이름, 여호와 이름을 부를 때 그 이름을 부르는 그 영성을 통해서 구원의 반열에 선다는 거예요. 그냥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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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런 그런 부름이 아니라는 거죠. 바로 그런 간절한 부름이 필요함에 이만큼 예수 이름 중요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에도 셋의 아들 에노스 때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라고 할 때 그 불렀다는 그 이름, 그 원어도 똑같이 바로 카라라는 원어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예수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 무리 속에서 바로 셋의 계열 그리고 에노스에 이르러서 비로소 여호와를 불렀다는 것은 대단한 용기를 가진 상태예요.
위험천만함 속에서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부른 그 거룩한 부르심이 그를 구원의 반열에 세웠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과 비슷한 내용으로 시편 백십육 편 사 절의 말씀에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했다라고 했을 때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그 기도가 원어가 카라예요. 이걸 조금 더 깊이 말하면 여호와 이름으로 간절히 눈물 속에 부르짖었다, 이 기도가 될 때 내 영혼이 건져지는 은혜가 있다라고는 아주 중요한 영적 요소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구약시대는 수없는 부분 속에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고, 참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신약시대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고 구약은 여호와 이름으로. 신학생 때 참 많이 궁금했어요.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기도했지? 라고 했을 때 어느 날 제게 시편 백십팔 편 십이 절의 말씀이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원수들이 지금 나를 정말 벌과같이 에워쌌고 가시덤불에 불같이 나를 에워싸 소멸하려 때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호와 이름으로 저를 끊었다라고 표현하며 구약시대 사람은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요. 그때 그 여호와 이름을 부름이 바로 카라입니다. 간절함으로 부르는 겁니다. 애타게 부르는 겁니다. 눈물 속에 부르짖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보아오, 바로 구약으로 쓴 카라는 원어는 끊임없는 눈물 속에 부르짖는 울음소리가 있는 그 부르짖음 외침을 바로 보아의 기도요, 카라의 기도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도 늘 주님 앞에 눈물 속에 간절히 기도하는 영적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 반면에 두 번째, 이제 또 다른 부르짖음이 있습니다. 그 부르짖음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구 절의 말씀을 보니 한 사람이 더욱 심히 소리 질러 하나님께 구하면서 나를 불쌍히 달라는 기도를 드리는 모습을 봅니다. 이때 소리 질러라는 언어가 크라조라는 언어입니다. 이 크라조라는 언어는 말 그대로 크게 소리 지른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크게 소리는 단순히 소리만 지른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배경은 뭐냐? 절망의 상태에 살려고 발버둥 치며 때로는 짐승이 울부짖듯이 목이 쉴 정도의 모습으로 간절히 부르짖는 상태를 크라조라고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사자, 우는 사자가 부르짖어 우는 듯이 우리도 그렇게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얘기할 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 장 삼 절의 말씀에 사자의 부르짖는 큰 소리로 외치니 그랬을 때 그 외치는 언어가 크라조입니다. 그리고 외칠 그때 일곱 우레가 바로 우리에게 내렸다고 표현하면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상태가 어떤 기도의 상태냐? 크라조인데 어떻게 하느냐? 사자가 우는 것 같이, 사자가 우는 것 같이. 우리도 그만큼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 크라조예요. 눈물은 물론이고요, 목소리도 커야 되고요, 목이 쉴 정도의 그런 모습으로 갖고 기도의 자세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잘하는 대로 사자가 우는 것 같이는 결국 또 다른 마귀의 모습이기도 해요. 그래서 베드로 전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에 우는 사자가 우리를 삼키려고 찾는다는 것처럼 악한 사탄을 삼키려고요, 세상에 가장 무서운 소리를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 똑같이 그 악한 사탄에게서 이기려면 나도 사자 못지않게 크게 외치는 간절한 부르짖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성경은 알려줍니다. 사자가 우는 것 같이 우리도 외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며 일곱 우레가 번쩍이듯이 우리에게 지혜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도의 내용을 조금 전에 보았던 누가복음 바로 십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을 연결시켜 보면 삼십팔 절에서 외쳤다는 것은 보아오예요. 근데 거절을 당합니다. 잠잠하라 그럴 때 삼십구 절의 말씀에 소리 질렀다, 더욱 심히 소리 질렀다가 바로 크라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보아오의 기도도 못지않게 부르짖음의 기도이지만 보아의, 보아오의 기도에서 크라조의 기도까지 올라갈 수 있어야 한다. 왜? 방해가 있을수록, 아픔이 있을수록, 시련이 있을수록 더 강력한 외침이 필요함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이요. 이런 크라조의 기도를 드리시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십자가를 지느냐 지지 말아를 놓고 기도했을 때 제자들에게 기도 부탁하는 그 순간에 예수님의 기도가 어떤 기도였는가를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욕심, 이 육체의 죽음에 대한 부분 속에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할 때 심한 통곡 그럽니다. 심한 통곡 그럴 때 그 통곡이라는 원어가 바로 무슨 의미를, 어떤 원어냐? 크라우게라는 뜻, 원어입니다. 크라우게라는 것은 크라조의 명사예요. 크라조는 울부짖다, 소리 지르다라는 동사라고 말한다면 크라우게는 그냥 통곡, 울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명사예요. 같은 뜻이죠.
그때 예수님이 심한 통곡입니다. 심한 통곡, 뜨겁게 뜨겁게 눈물 속에 울며 부르짖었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기도가 어떤 기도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줄 때, 아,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기에 정말 통곡하며 눈물의 기도인 크라조의 기도를 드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크라조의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던 배경은 어떠냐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 말씀에 세 명의 제자들과 제자들에게 기도 부탁할 때 내가 심히 고민되어 죽게 되었다 그래요. 이 부족한 주의 종도 한때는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기도하고 싶지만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었어요. 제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있었습니다. 주여, 이 종을 살려주시옵소서. 제가 죽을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죽을 것 같아요. 나 좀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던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말씀을 읽을 때 저의 모습을 제가 기억해 볼 수 있었어요. 정말 정말 죽을 것 같았습니다. 기도하긴 해야 되는데 기도가 안 돼요. 그러니 간절한 기도가 나오는데 눈물 섞인 기도가 나오는 겁니다. 바로 이 모습이 저에게는 바로 보아오의 기도일 수도 있었고 또는 크라조의 기도도 될 수 있었죠. 그 기도를 통해 제가 살아날 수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 줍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에 있는 기도가 또 하나의 기도가 있으니 부모님의 기도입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에 가나안 여인이 당신의 사랑하는 딸을 고치려고, 악한 사탄마귀에 눌린 사랑하는 딸을 고치려고 했을 때 바로 소리 질러 그랬을 때 그 소리 질러가 크라조예요. 사랑하는 딸을 악한 사탄마귀로부터 고침받고 고침받기 위해서 바로 예수님께 간절히 부탁하고 그 기도할 때 모습에 소리 질렀을 때가 크라조예요. 그냥 딸을 일반적으로 살리고 싶어서 예수님 고쳐주는 마시든지라는 그 기도가 아니라 살려줘야만 하는, 반드시 살려주셔야만 하는 그 기도 속에 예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룩한 기도가 부모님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쓰여지는 단어입니다. 크라조. 그리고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도 동일한 기도가 있으니 한 아버지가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는 사랑하는 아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믿음 없음을 용서해달라고 말하며 아버지 내가 믿습니다 고백할 때 소리 질렀을 때 그 소리 지름이 역시 크라조라는 원어예요. 소리 질렀습니다.
왜? 아들을 살려야 되니까요. 그래서 딸을 살리기 원하는 가나안 여인이나 아들을 살리기 원하는 한 아버지의 그 거룩한 외침, 그것은 보아오의 단계를 뛰어넘는 크라조의 거룩한 외침을 통해서 딸을 살리고 아들을 살렸던 부모님의 모습에서 은혜를 살펴볼 수 있어요. 더 나아가 이제 구약 성경에서는 바로 이 똑같은 바로 이 크라조의 원어와 맞물릴 수 있는 단어가 어떤 단어냐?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정확히 말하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고통당하고 주께 부르짖을 때 바로 탄식하며 부르짖었다 할 때 이 부르짖음이 뭐냐? 짜크라는 원어예요. 즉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크라조와 구약의 짜크가 같은 개념의 간절히 부르짖는 통곡 속에 눈물 속에 부르짖는 기도의 모습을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난 속에서 부르짖는 기도일 뿐만 아니라 전쟁 속에서 부르짖는 거룩한 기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육 장 칠 절의 말씀에 미디안과의 싸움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바로 그 승리를 거두니 그때 부르짖다는 원어가 역시 짜크란 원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 것이 있으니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의 소리를 바로 짜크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사야 이십육 장 십칠 절 말씀에 잉태한 여인이 산골을 걷으며 부르짖었다 할 때 그 부르짖음이 짜크예요. 근데 이 똑같은 말씀이 신약성경에도 역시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여자가 해산의 수고 속에서 아파 애써 부르짖었다 할 때 그 부르짖음이 크라조예요. 결국 크라조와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 속에서 바로 하나님 속의 짜크가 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는 거룩한 부르짖음의 요소임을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아가 또한 이 부분의 모습에서 간절히 때 바로 또 다른 모습에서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 속에도 이런 거룩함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표적으로 시편 팔십팔 편 십삼 절의 말씀에 내가 부르짖다는 원어가 쓰니 샤와라는 전해요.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공동체가 부르짖을 때 바로 이것이 보아오 카라는 원어로 또한 아, 크라조 또는 이와 같이 짜크라는 원어로 쓰여지기도 합니다만 바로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 똑같이 부르짖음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샤와입니다. 총 이십이 회 중 열세 번이 내가라는 일 인칭, 내가 부르짖다는 단어로 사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나 역시도 요나서 이 장 이 절의 말씀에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님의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늘 상한 심령으로 기도해야 되니 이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의 말씀에 하나님이 구하는 기도는 거룩한 상한 심령, 이 통곡과 상하는 심령으로 간절히 기도해서 한 영혼도 나고 되고 반드시 기도의 응답을 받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믿음의 증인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